안녕하세요. 서울시 강남구 역삼동에서 채송준 부동산 티비 채널을 운영 중인 개업공인중개사 채송준입니다. 아파트, 상가, 수익형 부동산, 부동산 정보, 아파트 시세, 매물 거래 동향들을 수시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역삼동에 위치한 래미안그레이튼 이, 삼 차 아파트 시세, 매물 거래 동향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래미안그레이튼 이 차 아파트 팔십육 제곱미터 이십육 평형 매매 이십억에서 이십일억, 전세 십억에서 십일억, 백구 제곱미터 매매 이십육억 오천에서 이십칠억 오천, 전세 십사억 오천에서 십오억 오천, 백삼십오 제곱미터 사십 평형 매매 이십구억에서 삼십억, 전세 십칠억에서 십팔억, 백오십사 제곱미터 오십사 평형 매매 삼십일억에서 삼십이억, 전세 십팔억에서 십구억.
아파트입니다.
현재 매물로서는 전세 백삼십오 제곱미터 사십 평형 십칠억, 매매 팔십육 제곱미터 이십육 평형 이십일억에 있습니다. 근래에 거래된 매물로서는 백오십사 제곱미터 사십육 평형 전세 십팔억 오천에 거래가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은 삼 차 아파트입니다. 십오 제곱미터 이십오 평형 매매 이십억에서 이십일억, 전세 십억에서 십일억, 구십칠 제곱미터 이십구 평형 매매 이십이억에서 이십삼억, 전세 십삼억 오천에서 십사억, 백십삼 제곱미터 삼십사 평형 매매 이십육억 오천에서 이십칠억 오천, 전세 십사억 오천에서 십오억 오천, 백칠십이 제곱미터 오십이 평형 매매 전세
입니다. 팔십, 삼십사억에서 삼십오억,
이십이억에서 이십삼억. 현재 매물로서는 구십칠 제곱미터 이십구 평형 월세 이억에 삼백육십, 반전세 칠억에 이백십, 매매 백십삼 제곱미터 삼십사 평형 이십오억 오천, 있습니다. 근래에 거래된 전세 매물로서는 백십삼 제곱미터 삼십사 평이 십오억에 거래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상 래미안그레이튼 이, 삼 차 아파트 시세 매물 거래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채송준 부동산 랜드로 전화주세요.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고객님의 재산 증식과 소중한 거래가 정확하고 신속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역삼 래미안, 역삼 푸르지오, 역삼 이편한 말씀드리겠습니다.